여기는 OK 세라믹 전시장입니다. 전시장 내부 사진입니다. 타일 세면대입니다. 여기 보이는 제품은 포세린 타일입니다. 1250도씨 이상에서 구워낸 포세린 타일은 내구성이 좋습니다. 흡수율이 0.1%짜리입니다. 보통 자기질 타일은 3% 미만을 쓰고 있습니다. 여기는 0.1%짜리고 거의 무유재질입니다. 거의 full body porcelain이라고 보면 되겠죠. 매트 제품과 골파진 그루브, 골이 다 파져 있죠. 그루브입니다. 그루브. 이 수조는 요즘 유행하는 수조입니다. 이 제품은 2024, 2025 트렌드가 될 것 같습니다. 빗살무늬 매트 제품과 그루브 제품이 있습니다. 패턴이 24가지 나옵니다. 흡수율 0.1% full body 제품입니다. 이상입니다.